호캉스에 온 전하들. 호텔에 오니까 전하맘도 기분이 좋네요. 여기는 여의도에 있는 페어몬트 앰배서더 서울입니다. 높은 빌딩 view가 너무나 익숙한 곳이죠.
하늘이 뭐해요? 물 열어줄까요?
하늘이는 초코 케이크 살짝 맛보더니 연신 물을 마시네요. 하늘이가 형아한테 사탕통을 열어달라고 했는데 뭔가 주객이 전도된 느낌이죠? 전하들 귀엽네요. 하랑인 푹신한 호텔 침대에서 마음껏 뛰어봅니다. 전하맘은 호텔에 온다고 아이들을 위한 아이템 하나 구입했는데요. 둘이서 정말 잘 놀죠?
어, 불꽃놀이.
그런데 갑자기 폭죽 터지는 소리가 나더라고요. 여의도 불꽃축제는 한 주 전이었는데 저희가 갔을 때는 폭죽을 터뜨렸습니다. 전하들도 처음 보는 불꽃놀이라 엄청 신기해하면서 끝까지 관람하더라고요. 정말 화려하죠? 전하맘도 모처럼 선물 받는 기분이었습니다.
하늘이 하랑이 어디 갔지? 오, 어디 갔을까?
아침부터 즐거운 전하들.
여기. 천천히, 천천히.
호텔 옆 대형 쇼핑몰에 들려서 케이크 하나 사려는데 할로윈 케이크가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어, 저것도, 귀- 저것도 귀엽다. 어. 김치.
그리고 할로윈 포토존에서 사진도 찍습니다.
김치.
다시 다음 일정을 위해 가는 하랑이. 열심히 계단을 오르는 하늘이. 북서울 꿈의 숲으로 가는 중입니다. 빨리 오래요.
빨리 와. 손.
손잡고 가자네요. 이곳에 대형 핑크퐁이 설치되어 있다고 해서 보러 왔습니다. 바로 얘예요.
핑크퐁 서울공원대탐험 행사가 진행 중인데요. 핑크퐁 앞에서 사진을 찍기 위해 전하들도 줄을 섰습니다. 오랜만에 연도 봤어요. 드디어 전하들 사진 찰칵! 함께 온 주하 누나랑도 찍어봅니다.
안녕! 하랑아, 하늘아!
그리고 모자랑 색칠북도 받아서 기분이 좋아요.
어르신 같지 않아? 준비!
그래서 주하 누나랑 달리기 시합을 했는데요. 바람이 불어서 모자가 날아갔어요. 덕분에 하랑인 속상합니다.
괜찮아, 괜찮아. 다시. 괜찮아, 괜찮아.
결국 울어요.
좋아.
속상한 마음이 안 풀리나 봐요.
하랑아, 사탕.
사탕 먹고 기분 좋아져서 다시 달리기! 전하들 다음 약속 장소로 이동!
어.
엄마 친구들 만나러 키즈룸이 있는 카페를 왔습니다. 아이들이 있으면 아무데나 갈 수가 없죠. 처음에는 어색해서 엄마 옆에서 안 떨어지더니 이제는 이렇게 둘이서 알콩달콩 재미있게 놀더라고요. 덕분에 엄마는 맘 편히 친구들을 만날 수 있었습니다. 맨발의 전하들이에요. 전하맘도 오랜만에 보는 칠판과 분필입니다. 열심히 그림을 그리는데 아이고, 갑자기 손바닥이 새까맣더라고요. 아, 아이들은 신났지만 저는 저 손을 보는데 어후.
으아, 손이 왜 이래?
그리고 예쁜 서울 이모랑 꽁냥꽁냥 노는 하늘이. 이제 제법 많이 편해졌나 봐요. 예쁜 이모가 놀아주니까 더 기분이 좋습니다.
하랑이 하나 골라봐. 잘했어. 하늘이 거는.
마지막으로 선물 하나씩 챙기고
아, 잘했어.
집으로 돌아가는 전하들입니다. 에필로그도 꼭 봐주세요.
올려, 올려.
마트에서 낚시 게임만 하고 가자고 해서 동전까지 교환해서 왔는데요. 장난감 안 사줬다고 울고불고 카트에서 내리지 않는다는 하랑이네요.